수영복 샀는데 엄청 귀여워. 베이비앙에서 100으로 샀어요. 지금 와서 한번 입혀보고. 아, 귀여워. 응? 이 연우 모자잖아. 귀여워. 너 진짜 귀엽다. 아이 귀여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10시 반이고 저는 내일 시부모님과 언니랑 아주버님이랑 연우랑 남편이랑 이렇게 시댁 여행을 갑니다. 손발톱 하러 갔다 오거든요. 하고 짐 하루 종일 조금씩 짐 싸고 체크리스트 만들고 했더니 지금 이 시간입니다. 캐리어를 가져가려고 했는데 어머니 아버지랑 차를 같이 타고 가서 캐리어는 좀 너무 그 부피가 커가지고 작은 캐리어가 없더라고요. 여기에 이제 연우 항상 갖고 다니는 그 가방까지 하나 더 있어요. 연우가 필요한, 만약에 밥을 먹는다고 하면 갖고 다니면서 줄 밥과 내일 먹을 밥을 이렇게 소분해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하고 짐을 싸야 되니까 좀 머리가 아픈데요. 다음에는 엄마 아빠랑 같이 여행 가고 싶어요. 저는 내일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6시, 연우는 아침을 먹습니다. <laughs> 이렇게. 오늘은 여행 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맘마 먹이고 씻고 나서 저랑 남편은 준비해서 9시 정도에 어머니 아버지 차를 타고 갑니다. 어머. 안 뜨거? <laughs> 연우는 이렇게 있습니다. 뭐야 이게? 카메라. 연우 얼굴이 예쁘게 나오고 있네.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눈도 반짝. 마음이 뭔가 분주하지? 나갈 때 킬 수 있어.
들의 학비와 큰아들 병원 그리고 생활비를 써야 했습니다.
옛날부터.
그래도 저라도 건강하게 일을 하니 다행이다 생각하고 감사했습니다.
작년에는 이런 거 내가
여기 조금 더 아빠 찾나 봐.
그런가 봐요.
응? 엄마 안 하니까 아빠 찾나 봐. 이거 가만 엄마 봐준지 안 찾네?
엄마, 연우.
이거 봐. 아빠 찾나 봐.
엄마한테 저기 봐, 할아버지 아니 할아버지 이거 갖고 와. 그럼 이거 많대.
김부각? 하지 마.
이거 야 너무 보기 그런데 너.
이건 그냥
아, 된장. 응. 바드. 이거다.
아니, 이건 안 먹어.
언제 들어왔어? 안 보여? 내가 찾을까? 그래? 뜨거운가 봐.
응? 연우, 아. 그래, 고구마 치워라.
응.
<laughs> 먹어봐, 맛있어. 너 맨날 먹는 거잖아. 그치? 아.
첫 번째 물놀이는 구름 속에 끝났네.
안에도 하나도 못 찾겠어, 안에는. 응. 아? 어?
하영이.
씻으러 갔어.
어?
씻으러 갔어. 아. 얘가 너 준다?
아니, 찜질방 좋아하면 찜질방 갔다 오라고.
아, 씻으러 갔어.
여기가 있네?
연우가 나 먹으러 준다?
아. 잘하네.
나연아.
예, 일로 와봐.
아니야.
여기 바닥에다 놔봐. 근데 엄마 오니까 기분이 좋아졌네.
나연아.
여기 혼자 겨다니게 냅둬봐. 이마트 가봐봐.
야, 이 아기 다리도 안 닿고 이렇게 다리 막 이렇게 떨고 있었네.
아, 가만히 있어봐. 여기 봐. 혼자 겨다니게. <laughs> 겨다니게. 어? 야, 연우야.
나연아. 이라서?
응.
아.
그래서, 동민아, 그래서 한.
포레스트 도착했습니다.
아, 이게 저기네.
숙소 도착.
수영님처럼.
그래.
그렇지.
카트를 타고 이동했어요.
아니, 그럼 아까 거기 건물은, 그건 뭐야?
거기는 호텔처럼 객실 있는 거.
어. 그치?
국제 펜션입니다.
우리는 객실 쓰는 거고, 그 사람들은 호텔처럼 쓰는 거야?
너무 추워.
야, 뭔가 되게 분위기 있다.
저기네, 자기 수영님처럼 돼 있는 거네.
어때? 강동원 같았어?
너무 춥고.
춥다고? 날씨 따뜻한데?
국민이 거 저거 하나 받아야 돼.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왼쪽 거 무거워서.
그렇다면.
그렇다면, 오, 들어가세요.
아, 들어가, 들어가. 이거 내가 받을게.
이제 여기서 너 이제 교수 들어가 이제 할아버지 신발 벗어야 돼.
연우야. 그러니까.
어?
잠시만요, 아버님.
빨리 치킨부터 시켜!
야, 불 좀 켜보지.
아, 짜증나.
뭐 좀 봐봐. 야, 좋네.
나연이! <laughs> 가라, 가봐. 연우, 가기야, 가봐.
아, 2층에는
여기 가봐. 일로 와. 무섭지 않아. 일로 와. 여기 차가워서?
뭐, TV 끄다 뭐.
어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차가워서 못 나와, 연우. 연우, 이거 계단 조심해야겠다.
우리 어디 가서?
아침에 운동 가야 돼, 아침에.
아니야, 아니야. 우린 여기서 일단 다 올라가. 올라가자, 우리는.
영상 찍고 있어, 자기?
응.
그런데 여기서 자는 사람 이분은 따로 없는 거야?
있겠지.
내가 볼 때 없을 것 같은데?
없어. 난 너무 있잖아요.
와.
안에 그 있어.
뭐야?
와, 이거 좋다잉.
방이 하나밖에 없는데?
그래서 어머니 거실에서 자셨으니까. 그냥 우리 다 같이 자자.
아, 이거
온돌방에서.
2층 거실에서 잔다고?
그래서 우리 온돌방에서 같이 자자.
아, 2층 거실에서 자면 추울 텐데?
그니까 온돌방에서 같이 자자고 하자. 아니, 우리는 상관없는데.
아, 여기 옆에서 자도 되고.
아니, 저거 여기.
옆에서 자도 되고.
여기 1,400원이요.
아니, 저기요.
아, 1,400원.
토끼는 이 사람 화영이 용돈 줘야지.
그래. 연우야.
뭘 찍었는데?
엄마야.
와, 많이 어제 걸어오기 힘들었겠다.
아니야.
밤에.
아니, 근데 오빠 힘들었다는데?
어, 어.
<laughs> 난 안 힘들었어?
아, 짧으니까.
그래도 언덕이잖아, 많이. 이 언덕이면 숨차거든.
돌봐.
봐봐, 이거 차도시잖아.
어.
여기서부터 걸었어, 어제.
큰일 나, 큰일 나.
아니, 여기도.
그러니까 우리 집에 나가서 삼성 래미안 언덕 넘어가면 거기서 숨차거든, 잠깐.
얘 졸린가 보다.
누가 그렇게 찍자 나래?
그러게. 딱 졸릴 때는 무표정인가?
그죠? 어.
어.
나는 걷지도 못하면서.
나? 아.
내가 들까?
아니, 아니. 그리고 뭐 그런 건 없나?
뭐? 계란?
아니. 근데 먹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먹어야지. 네. 빵? 계란 빵? 빵 많네. 오른쪽에.
이것도 있네.
아니, 오른쪽에 빵 많다고 자기야.
오, 오, 이거 좀 줄까?
이거 데워 먹으면 먹겠다.
이거 줄까? 맛있겠다.
이거 데워줘야지.
내가 먹고 싶어.
우유 보고 하는 거야?
바나나, 바나나. 사과.
아, 애기 거 푸는 거야?
맞아요. 감사합니다.
한 두 개나 먹을 수 있을까?
밥 여기 있는데 영양밥? 흰밥?
꿀을 좀 넣어주려고.
김. 쌀국수 있네?
쌀국수 맛있대.
에그 스테이션 있다, 자기야. 프라이. 스크램블.
자기 저 쌀국수 맛있대.
이런 거 줘도 되겠다.
오.
찜이니까. 옥수수, 고구마. 딱 연우 씨다.
고구마?
응. 괜찮아, 옥수수랑 고구마. 연아?
안 먹는데?
연아?
뱉을 것 같지 않아?
지금 잘 지키고 있어, 자기야.
어? 이게 너무 뒤로 갔네.
좋아했어? <laughs>
사위 좀 태울라 그랬더니 아니요, 어머니 됐습니다.
아, 안 하신대요?
그거 떨어진다.
뭔데, 그거?
살인이요.
윤우세요? 이거 길 따라가면 되겠다. 가, 자기야. 우리 먼저 가.
화장실 가신다는데?
아, 가, 먼저. 어차피 저 끝에서 만나게 돼 있어.
그만 찍어. 어머니.
왜?
영상 찍는 거야?
아.
잊어버렸지, 근데.
웃겨가지고 자기 얼굴 보인다고.
신났어. 아, 자기 얼굴 보고 신난 거야, 지금?
나연아!
연우야!
나연아!
연우야!
지금 선글라스에 자기 얼굴이 보여가지고 막 웃어.
신났어?
신랑 왔어?
나연아! 아유, 얼굴 허해서 둥둥 떠있다, 야. 어? 누구 닮아서 이렇게 허였냐?
엄마 닮았어요.
볼까?
오면에서.
사진을 먼저 찍었어야 되는데.
뭐 줄까? 이거? 이거 줄까? 이렇게 잡는 건데?
뭐 안 먹어, 뭐 좋다면서?
또 하나 레전드. 스파에서 그냥 나가버리기. 진짜 난 이런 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오늘은 연우 사진관에 가서 사진을 찍기로 했는데 연우가 사진관에 가서 사진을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고 벌써 지금 14개월이 돼버렸는데 연우한테 조금 미안하지만 이제서야 돌 지나고 이제 사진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떤 사진을 찍을 거냐면 그 아기들 전체 탈의한 상태로 의자에 앉아서 보통 100일쯤에 찍는 사진을 저희는 <laughs> 이제 14개월에 찍으려고 하는데요. 연우는 지금 자고 있고 남편은 운동을 가 있는 상태인데 저는 얼른 씻고 준비를 해서 연우 점심을 먹이고 12시에 나가야 돼가지고 1시에 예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산에 있는 사진관으로 갑니다. 너를 위한 사진관으로 예약을 해서 오늘 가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화장하면서 영상을 켤 수 있으면 켜보고 나갈 때 영상을 켜보도록 할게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엄마니까 피곤하잖아요. 연우가 그렇게 잠을 오래 못 자니까 신생아 마냥. 그래서 저도 막 10시도 안 돼서 지금 이틀 연속 잤거든요. 그랬더니 피부가 <laughs> 확실히 화장이 잘 먹는 것 같아요. 영상 찍고 있다. 머리카락 조심.
오늘은 연우 사진 찍으러 가는 날이에요.
말투.
원래 찍으려고 했는데 이것저것 정신이 없어서 14개월 찍네요.
그거 어떻게 말했어?
남편이 애기 빨개 벗고서 하나 찍어야 된다고 빡빡 우겨가지고
맛있다. 그만해.
자, 단 거 먹어.
사진관 가는 중. 연우야, 사진 찍으러 가는 거야? <laughs> 관심 없어. 가서 키겠습니다.
도 할 수 있어요. 연우는 못해요. 아빠만 할 수 있어요. 미래는 엄마가 우유를 따르는 모습이 정말 재미있어 보였어요. 고 생각하면 어느
졸려.